예수께서는 인간도 구하셨지만 하나님도 구하셨습니다. 구하다라는 말이 어폐가 있지만 마치 리 아이아코카가 부도 위기에 직면한 크라이슬러를 살린 것처럼 예수께서도 쓰러져가는 하나님의 위상을 살려서 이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알고 따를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위상은 적어도 사람들 앞에서 새로운 국면을 맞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해방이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관에 있어서 중대한 전환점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인류의 하나님관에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미 2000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사람들은 현대 사회에 이르러서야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문을 갖기 시작하고 이제 와서 이러한 질문이 교회의 도전이 된다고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이미 2000년 전에 예수께서는 장차 인류가 하나님에 대하여 질문한 것들을 예측이나 하신 것처럼 이러한 문제에 대한 해답을 이미 그때에 제시하신 것입니다. 2000년 전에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의미를 간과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님을 하나로 묶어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예수님 말씀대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이 말씀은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계시를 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 이르러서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묻는 질문에 대하여 예수께서는 이미 2000년 전에 해답을 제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의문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주목해야 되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질문의 해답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회의가 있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야 되고 하나님을 부인하려거든 예수님도 함께 부인을 하든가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다면 하나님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갖고 있는 질문을 예수님이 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를 알았으리니 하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지하게 생각했다면 하나님에 대한 의구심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께서는 2000년 전에 오셨지만 오늘날 어느 누구보다도 현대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첫 모던 맨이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을 구했다는 말이냐? 첫째로 하나님에 대한 깊은 오해로부터 하나님을 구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나타내신 굉장히 중요한 진리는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믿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사랑보다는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벌주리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어려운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어느 모서리에 머리를 부딪혔을 때 열이면 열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나쁜 생각을 하고 있었더니 하나님이 마침 벌을 주었다. 내가 누구를 미워하고 있었더니 하나님이 마침 벌을 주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느낌을 갖습니까? 하나님이 싫지요. 하나님이 인색하고 우리의 행한 대로 갚으시는 완장을 찬 두려운 하나님으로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무서워하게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신뢰한다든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든가 하나님께 감사하게 만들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갖고 있는 전형적인 오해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한마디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갖고 있는 오해를 불식시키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라는 말씀이에요. 이후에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발전시켜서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송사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고 말한 것입니다.
율법이 우리를 정죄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정죄할 수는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예수께서 우리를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는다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양심의 정죄든 마귀의 정죄든 율법의 정죄를 극복하고 이기고 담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그것이 바로 복음적인 믿음인 것입니다. 율법에 말미암은 것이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복음의 진리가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평강을 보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Good gifts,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은 악하지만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선한 것을 주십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왜 내게는 선한 것을 주시지 않느냐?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연예인 중에 구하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부모님이 그리스도인이라서 신앙적인 이름을 지어준 것인지는 모르지만 그보다 더 좋은 이름이 있습니다. 주시리. 왜 인간의 행위에 초점을 맞춥니까? 하나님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 사람이 구하는 것을 초점 맞추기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 그게 진리예요. 그게 은혜예요. 그게 복음인 것입니다. 구씨가 어떻게 주씨가 될 수 있습니까? 예명도 짓는데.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깊은 오해는 어디서 비롯됐느냐? 인간의 완악함, 무지, 불신, 편벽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장을 위하여 사람들이 갖고 있는 깊은 오해로부터 하나님이 벗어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을 무관심의 문제에서 구하셨습니다. 무관심이란 말은 하나님이 계시든 안 계시든 우리 삶과 별로 상관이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크시고 우리는 작고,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시고 우리는 낮은 곳에 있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우리는 오로지 우리의 삶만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계시든 계시지 않든 하나님이 너무 멀다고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관심사와 나의 관심사가 너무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너무 어려워요. 너무 거룩해요. 사람이 하나님을 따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란 존재는 사람과 별로 상관이 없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 너무 멀리 떠나가 있는 사람은 내 친구인지 내 적인지 구별할 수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너무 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는지 나를 대적하는지 내 편인지 대적하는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인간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에게 고쳐달라고 했던 질병을 이제는 사람이 스스로 고치는 법을 배우고 있고, 과거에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달라고 했던 재앙으로부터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를 보호하는 법을 배우고 있고, 과거에는 하나님에게 우리를 건져달라고 했던 가난으로부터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자립할수록, 인간이 자급자족할수록 하나님이 불필요해지지 않느냐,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해지지 않느냐 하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2000년 전에 미리 이와 같은 질문을 예측하신 듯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떡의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나님이 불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문명의 발전, 과학의 발전, 인간의 의식 수준의 발전, 이것이 하나님을 불필요한 존재로 만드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더 분명하게 깨닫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일부러 무기력하게 만들고 미개하게 방치함으로써 하나님을 의존하게 만드는 분이 아닙니다. 그건 오해예요. 그건 하나님의 창조적인 섭리를 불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축복하셨어요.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명이든 과학기술이든 인간의 의식 수준이든 모든 것이 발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자녀가 성장해서 성숙해지고 철이 들고 지식을 얻고 성공하는 것이 부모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부모가 그것을 기뻐하고 대견스럽게 생각하는 것처럼 인류가 성장하고 인류가 지식을 얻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입니다. 다만 그럴수록 하나님에 대하여 인간이 무관심해진다면 그건 우리의 오만이요 교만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인간에 대하여 무관심하지 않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고, 인간이 하나님에 대하여 무관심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구약 시대가 부여한 한계로부터 구하셨습니다. 구약 시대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만이 선민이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곳이 예루살렘 성전뿐이었어요. 성전 제사를 통하여 죄사함을 얻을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규례와 율례를 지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 이와 같은 한계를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을 해방시키셨어요.
하나님을 해방시켰다는 말이 어폐가 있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누구든지 아버지께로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의 차별이 없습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의인이든 죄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더 이상의 차별이 없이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죄인이든 의인이든 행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엘리트를 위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선민이란 말은 배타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하여 더 이상 유대인이 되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예루살렘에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께서 운명하실 때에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찢어졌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활짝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기독교를 생각할 때마다 구원이든 사랑이든 은혜를 생각하기보다는 배타성과 차별과 심판과 지옥을 생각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마치 예수님이 죄인을 벌주려 오신 것처럼, 죄인을 차별하러 오신 것처럼, 사람들 지옥 보내기 위해서 오신 것처럼 왜 사람들은 기독교를 말할 때마다 지옥을 말하고 차별을 말하고 심판을 말하고 배타성을 말하고 하나님을 왜곡하고 예수님을 왜곡하고 복음을 왜곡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인간의 편벽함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은 그 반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은 사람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말하기 위함이 아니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최대 배려예요. 이보다 더 좋은 배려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고맙게 생각을 해야지 하나님의 배려를 왜곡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이상한 공평함에 대한 생각으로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이 음식 먹어라, 이거 너에게 좋다, 이거 너 위해 엄마가 만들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럴 때 감사합니다라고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만약 그때 그 자식이 그럼 엄마 없는 애들은 어떡하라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그건 이상한 것입니다. 엄마 없는 애 이유 때문에 엄마가 지금 나에게 친절을 베풀 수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까? 부모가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하여 교육이든 건강이든 내 미래를 위하여 혜택을 베풀 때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는 게 아니고 그럼 부모 없는 자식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그럼 그 아이들에게 가서 봉사를 하든지 어찌하여 사람의 편벽함이 하나님의 혜택을 차별로 만들려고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어떤 이상한 편견으로 만들려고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상한 배타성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은 이건 하나님도 뜻하지 않는 것이고 믿는 사람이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지만 왜곡된 인간의 편향성 때문에 이제는 사랑을 사랑으로 받지 못하고 친절을 친절로 받지 못하고 진리를 진리로 인정하지 못하고 어떤